집으로 가는 길
가는 내 걷던 그 길을
길을 잃어 헤매이는 나의
나는 나이처럼. 어.
나의 끝에 서 있죠.
<clears throat> 자, 인사드려볼까요? Wanna be your star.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왔습니까? Hello, 할로하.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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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저희는 지금 어, 스케줄을 끝나고 제 집으로 퇴근 중입니다.
네, 제목 그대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집으로 가는 길이지.
아니, 숙소로 가는 길.
숙소가 집이지.
아니지. 숙소는 숙소죠. 아, 아.
계세요?
요즘에 계속 여기 때린다.
계세요?
아니, 제가 어제 게임하고 있는데 비녀이 씻고 나오더니 갑자기 이제 가, 가슴을 탁탁탁탁탁 계속 치는 거예요. 안 그래도 오버워치 하고 있었는데 에임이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좋아. 좋았어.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형이 이렇게 해주니까 좋지.
네, 좋습니다.
그치.
댓글을 읽어볼까요?
네.
너무 귀여워요.
네. 또.
한국말이 없는데요.
왜 없어요? 찾아보면 있죠.
문빈 밥 먹었어요.
아, 일본어 공부하고 있으니까 일본어 좀 읽어봐요.
아, 너무 빨리 지나가서 못 이기겠어요. 밥 먹었냐요?
못 읽겠어요.
<laughs> 밥 먹었냐요?
아, 밥 가서 먹어야죠.
<laughs> 아, 밥 형도 껍- 껍데기 먹을 거잖아요.
아, 밥 뭐 먹지 오늘?
껍데기. 근데 거기 맛있긴 한 것 같아요.
껍데기. 아, 근데 그게 일단은 칼로리가, 아니 칼로리가 없어서 먹는 거야.
다 기름이지. 다 기름이죠.
어?
기름이 탄수화물.
탄수화물 없지.
그런가?
탄단지, 탄단지.
그럼 껍데기만 먹고 살아도 되나? 기름 엄청 많은데?
돼지기름은 나쁜 거 아니야. 소기름이 나쁜 거죠.
아, 그래요?
돼지기름은 좋아.
오, 처음 알았다.
많이 먹어. 아니, 적당히 먹어. 난 다이어트 중이니까.
네, 저희가 어, 지금 아이돌 라디오를 끝나고 회사를 가고 있죠, 사실.
네. 굳이 그렇게 디테일하게 얘기 안 해도 되는데.
아, 아우라 팬분들은 디테일한 것까지 <laughs> 궁금해하시거든요.
아, 왜 이렇게 말을 왜 이렇게 못하냐.
아, 이제
아, 진짜 너무 웃기다.
발음 연습해야 돼요. 발음 연습.
진짜 진짜.
발음 연습을 해야 됩니다. 아, 이, 우, 에, 오. 강장공장 공장장 강공장장이고 간장공장 공장장 강공장장이다.
아니지, 된장국이지.
아, 맞다. 간장이래. 된장공장 공장장은 공장장장이고 강공장장은 강정된장이다.
자, 댓글을 좀 읽어보면, 아,
칠창칠 칠창살은 두창살 칠창살이고 칠창살 칠창살은 갈비살이다.
사나이 염색한 거네요.
네?
염색한 거네요.
저요? 염색한 지 한참 됐는데요?
물이, 물이 빠진 거죠? 물이 빠지면서 약간 좀 신기한 색깔이.
아, 물이 빠지면서 약간 좀 매생이 색깔이 됐어요.
초록색 됐어.
음, 그러게.
제가 초록 샴푸 쓰거든요.
아,
그래서 초록게 변한 것 같아요.
그렇구만. 댓글 또 읽어보면 산하 발음 왜 그래? 얘는 원래 이래요.
제가 전 똑똑히 하면 똑똑히 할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얘는 교정기의 습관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그 교정기 낄 때 그래. 그래서 교정기 낄 때 발음 제대로 하라 했잖아. 제대로 했어요?
제대로 안 했어요.
왜 안 했어요?
귀찮았어요.
언젠가는 이제 고칠 수는 있지.
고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시청살은 경찰청 실상살이고 시청자 실상살은 경찰차 실상살이다.
신동호잖아.
<laughs>
밥 뭐 먹을 거냐?
밥이야? 아, 뭐 먹어요? 나는 딱히.
난 콘프로스트나 먹어야지.
아, 나도 먹고 싶다. 우리 근데 우유가 우유 괴물이 한 명 있어 숙소에.
첵스초코. 치키차카. 내가 다 샀는데 그 내 사비로 한 건데.
아 진짜 내가 다 먹었어.
바나나 우유도?
<laughs> 아니야? 아 내가 그거 두 개 먹었다.
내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도 내가 사놨는데 나 한 개 먹, 나 그 열 몇 개 사놨는데 한 개 먹었거든?
형 그것도 형 그거지. 나 나 그건 안 먹었어. 그거 거의 매니저님이 한 열두 개 다 먹었을 거야 매니저.
한 삼 일 지나고 보니까 없더라.
나는 이번에 그 바나나 우유 산 것도 형이 산 거야? 다섯 개?
음.
그거 만 원이죠.
아니, 오천 얼마인가?
싸네.
그게 왜 만 원이야, 다섯 개인데. 하나에 이천 원씩이냐?
아니야.
바나나 그거?
아무튼
아, 아, 왜 열 몇 개 사오냐고요?
진짜 빨리 지나간다. <laughs>
아, 그러니까 저는 어차피 숙소에 두면은 멤버들이 먹을 걸 알기 때문에 제가 멤버들이 먹더라도 내 건 남겠지라는 생각으로 열 몇 개를 사온 거예요.
오. 아. 근데 없었어요?
그래도 적어도 내가 두 개는 먹겠지.
나도 나 아니다 아니다.
근데 한 개밖에 못 먹었어. 사온 그날.
하... 누가 돼지가 있어요 숙소에.
숙소에 돼지가 있지.
<laughs> 지금 귀 간지러울걸요? 이거 보고 있나?
보고 있을 수도 있어. 오늘, 오늘 아이돌 라디오 갔잖아요. 같이 오랜만에.
아, 나 하품만 안 돼.
어땠어요?
아, 오늘 빈이 형이 있어서 굉장히 편했습니다.
음.
원래 저 혼자 계속 갔는데 빈이 형을 대신해서 솔직히 그 자리가 좀 부, 부담이 됐거든요.
네. 어떤 점이 좀 좋았나요?
좋았냐고요?
네.
오늘요?
네.
아, 되게 그냥 편하게 한 것 같아요. 긴장도 안 하고.
음, 근데 왜 혼자 나갈 땐 긴장해요?
어, 옛날엔 긴장 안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 다시 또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그럴수록 더욱더 많이 나가야 돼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없어져. 형도 그랬어. 형도 처음 나갈 때 너무 떨렸어.
오케이.
지금 괜찮잖아. 그지?
지금 아주 잘하던데요?
맞아, 하품 전염돼 원래 알지? 하품하면 같이 하는 거.
아, 영상도 되나?
아니 우리 우리 너 하품하고 나 하품했잖아.
아, 형 했어?
어.
아니, 하프만 제가 저번에 아, 어디지? 독일에서 하프만 우리 브이앱 했잖아요.
응.
그래서 하품을 하는데 제가 콧구멍이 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짤 엄청 많이 돌아다녔어요.
크, 좋네.
팬분들이 만들어가지고 하셔가지고 하나도 안 부끄러워요, 저는.
하품하는 짤. 그치 뭐 앞에서 트름도 하고 우리 멤버들은 트름도 하고 방귀도 꼈어.
콧구멍이 큰데 어떻게 해. 방귀도 꼈어요?
방귀 예전에 이제 엠제이 형이 꼈잖아. 생일 파티 하다가 뿌, 뿌리고 꼈잖아.
<laughs> 옛날에 짤 만들지 마세요, 또. 아, 상관없어요.
아, 영상 하품도 전염된대요.
어. <laughs> 이거 근데 입 벌리고 있으면 된다. 약간 연구개를 들면 하품 나와.
어. 안 나오는데?
혀를 내려야 돼요. 혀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어.
어.
산, 하품하는 건 뇌 산소가 부족해서래. 난 지금 산소가 부족한 거야.
어. 눈물이 나, 눈물. 진심. 보여요? 눈물 여기?
하품하면 왜 눈물이 날까?
여기 눈물. 억지로 저 하품할 수 있어요. 개인기.
개인기냐?
근데 최대 세 번. <laughs> 다, 다 하품 나온대.
그런 거 알려주지 말래.
알겠어요. 죄송합니다.
에?
누나도 눈물 나.
나 밤에 아령 들고 다니는데?
형이요, 형 몸, 형은 헬스장에 계속 다녀요, 요즘에.
아, 옛날에, 옛날에 이제 헬스장 안 다니고 운동할 때 이제 제 숙소에서 운동했잖아요, 한동안. 예, 예전에 숙소 근처에서.
아, 거, 거실에서?
근데 이제 그걸 회사로 가져갈 때, 가져갈 때 아령을 들고 가긴 했었는데, 그렇게 아령 들고 그냥, 그니까 뭐?
형이 말했던 적이 있어요? 군, 팬분들한테?
아니요, 여기 아령 왜 들고 다니냐는데?
어, 아시길래.
전 들고 다니지 않아요. 그냥 왔다 갔다 할 때 이제 뭐 숙소에서 좀 하기 그러면 그냥 가지고 들고 가져가서 거기서 이제 하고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인가 칠 킬로그램인가.
맞아, 맞아. 그거 어떻게 들어? 한 손가락, 한, 손, 아니, <laughs> 한 손으로 들잖아.
너도 한 손 들잖아 그거는.
아, 드는데, 그렇게 무거운 거 안 들어.
별로 안 무거워 그거. 그렇게 운동했었죠.
데, 데이터 다 썼대요.
누가?
내 거.
너?
예. 이제 쓰리지로 넘어갔어.
화질구지 되겠네 이제.
아휴.
오늘 댄스가 좀 많이 불안했어요. 저. 빈 형이 어제 십 분 가르쳐줘서.
너 됐다며.
네?
너 됐다며.
아, 형이
계세요?
<laughs> 형이 안 가르쳐주잖아요. 그래서 내가 됐다 한 거지.
내가 얼마나 잘 가르쳐줬는데. 형이 즉석에서 바로 따서 바로 가르쳐줬잖아.
그렇지. 러브샷.
러브샷도.
아무튼 잘했습니다 오늘.
그래요. 음.
댓글이.
오늘 추천곡 있나요?
오늘 추천곡이요? 아이유 선배님의 밤편지요.
밤편지. 요즘 그거 연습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던데.
예? 아니요.
<laughs> 너무 티, 야, 그게 더 이상해.
<laughs> 안돼, 비밀이란 말이야.
그거 좀 불러주면 안 돼요?
이 밤 그날에. <laughs>
아, 네버.
밤편지야! 편지야! 불렀어요.
저는 윤관 선배님이
아, 그거 아까 들었던 거.
날 놓아주면 너도 그냥 날 놓아줘.
그때 놓아주면 돼.
흔들리지 마.
아, 맞아 맞아. 얘는 난 괜찮아.
이제 나는 괜찮아. 너도 이제 너의 갈 길 그대로. 너가 리브래. 그냥 가면 돼. 내가 널 놓을 수 있게 너도 그냥 날 놓아주면 돼. 큰 기억들만 내게 두고 제발 가.
아, 감사합니다.
잘 부르네. 이런 노래입니다.
난 그런 노래 못 부르는데.
왜 못 불러요? 잘 부르잖아요.
가성이 안 돼요.
가성 해보세요. 아, 이거 해봐. 응. 응. 응.
<laughs>
응. 야, 힘을 빼, 힘을 빼. 그냥 하하하하.
아니, 가성이 안 되니까요.
아, 해봐, 해봐, 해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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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니, 가성이라 생각해보지. 그냥 아, 그냥 말해야 돼.
아.
그래서 힘을 살짝만 빼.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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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그럼 얇아지잖아. 그지? 그 상태로 우리가 노래를 부르잖아. 그래서 좀 더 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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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안 붙어요, 가성이. 저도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세게 붙으면 강한 소리가 나지.
예, 주세요. 아, 아. 근데 이,
이게 이렇게 생각해봐. 그냥 여기에 여기에 소리가 있다 생각해봐. 목에 힘을 주지 말고 그냥.
안 붙어요.
자, 마지막.
<laughs>
<laughs> 아유, 귀엽네.
다 웃네요.
근데 이제 가성 좀 잘 되잖아. 예전에 아예 못 되는데.
아, 가성이 근데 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지? 이, 이쁘게 안 난다는 거지.
아 이거 딴 소리예요. 이상한 소리인데 아 이건 할 수 있는데
아! 아!
여기선 안 돼요.
음! 같은, 같은데? 그냥 위치만 바뀌는 거야. 응?
아, 다르다니까.
아! 이거랑 음!
어, 음 이거 되는데 음 이거 되는데 그러니까 하하 이 소리에서 못하겠어.
똑같아. 그래, 그거라고. 그래, 그거야. 그렇게 하면 돼.
하하 해봐요.
아,
어. 아 여기서 못하겠어. 안 돼, 연결이.
아, 그냥 봐봐, 그냥 아, 봐봐.
성대가 이상해. 성대 검사 받았는데 여기로 더 치우쳐져 있어서 안 된대요.
아, 봐봐. 봐봐. 아,
<laughs>
아, 이거잖아. 그래, 되네.
아니 이거는 딴 소리야.
연습 부족, 연습 부족.
아니야 형.
<laughs>
일부 안 되는 위하면 돼.
네가 안 하는 거잖아. 위로 생각하지 마라. 그냥 여기 여기 그냥
낮은 소리는 되지.
되잖아. 아, 센 가성을 못 하겠다고?
센가성이 아니 센가성하고 위에 가면 성대가 안 붙어요.
아, 이게 음, 아, 갑자기 분위기 급 보컬 수업.
제가 편도선이 커서 편도선이 커가지고 아
아, 편도선이 크긴 해요. 편도선이 이제 이따만 해요.
진짜 커요. 드래곤볼이에요 거의. 두 개 여기 있어요. <laughs> 보일걸요 여기서?
안 보여.
안 보이네.
편도선이 엄청 크더라고.
그래서 아 안 돼요. 무리데스.
아, 다이어트 하는데 좋은 운동 추천해달래요.
무리데스. 형이 잘 알죠.
일단 좋은 운동, 어, 유산소, 무산소를 둘 다 해야 돼요.
유산소?
근데 사실 유산소보다 무산소 운동, 그러니까 근력 운동이죠.
무산소가 숨을 안 쉬는 거야?
예, 근력 운동이 살이 가장 많이 빠져요. 유산소보다.
어.
네. 그래서 어, 팔굽혀펴기, 그리고 플랭크, 그리고 가벼운 경보 정도면 살이 빠질 수 있어요.
플랭크, 갱플랭크,
그리고 식단까지 더하면 진짜 완전 빠지죠.
갱플랭크
식단하면은 하, 금방 빠져.
하면은
네, 힘들죠. 삶이 재미가 없을 거예요. 내가 맛있는 걸 못 먹고 먹고 싶을 때 못 먹으니까 살이, 살이래. 삶이 정말 지루하고 간혹 신경질적으로 변할 수도 있어요.
그쵸.
저도 그랬거든요.
아
그리고 멤버들이 먹고 있을 때, 하, 그때만큼 진짜 힘든 게.
맞아. 멤버들이 있으면 그게 옆에서 또 그게 부작용이 일으킨다니까.
아, 근데 어, 규칙적인 식사만 하면은 저는 살이 그렇게 찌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빠졌으면 빠졌지.
저는 살 뺄 때 하루에 한 끼 먹었어요.
저도 하루에 한 끼.
엠제이 형도, 엠제이 형은 두 끼 먹는다 그랬다.
저는 어, 아침에 샐러드, 그리고 어, 저녁에 샐러드 이렇게 먹었어요.
저는 두, 두 시에 일어나서 <laughs>
닭가슴살 샐러드. 아니, 저 요즘 근데 아침에 일어난다.
형이?
어, 나 요즘 막 일곱 시 막 여덟 시 일어나.
형 어제, 형 어제 자고 있었잖아.
아니, 그렇게 일어났다가, 그렇게 일어났다가 낮잠을 자.
다섯 시에. <laughs>
왠지 모르게.
아, 오케이.
나 아침에 그래서 운동 갔다 오고
아, 오늘 갔다 와서 또 잔 거예요?
어, 연습하다가 다시 숙소 와서 잠깐 자고 또 저녁에 또 연습하러 나가고.
저녁에 연습하는 게 집중이 잘 돼요.
아니 그럴 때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푹 자다가 한 열 시쯤 일어났는데 노래가 갑자기 너무 하고 싶은 거야. 목이 안 풀릴 줄 알고 그냥 가서 그냥 무작정 했는데 잘 되더라고. 그런 날이 있어.
지금 우리 시차가 너무 진짜 불규칙해져서.
야, 뭐 지금 뭐 갔다 온 지 얼마나 됐는데.
근데 나 진짜 나 다섯 시에 잔다니까.
야, 너가 한번 밤을 새고 자야 돼. 나 그렇게 했었어.
아,
밤을 새고 아예 안 자고 한 열 시부터 자면은 다음날.
어, 오늘도 스케줄 있는데 다섯 시에 자가지고 아,
나 한 번 그랬잖아. 나도 독일 다녀와서 잠이 너무 안 오는 거야.
너무 힘들어 시차.
그날 우리 여섯 시에 도착했잖아. 나 그날 아예 여섯 시까지 잠을 안 잤어.
맞아요. 나는 나는 그때 어 우리 둘 다 스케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랬구나. 지금 몇 분이죠?
십육 분.
그러면 숙소를 거의 다 도착해서.
이제 슬슬 마무리해야 돼.
와, 오늘 댓글이 왜 이렇게 빨리 달리지? 나 혼자 할 때는 안 달렸는데. 아닌가? 생일이에요. 축하해요. 좋아하는 술이 있니?
술이요?
저는 이번에 이번에 어버이날 때 가가지고 아빠가 막걸리 따라주셨어요.
막걸리 어때요?
막걸리 맛이에요.
막걸리 맛있죠?
맛 그냥 막걸리 맛.
음.
약간 좀, 예, 맞아요.
발효된 맛, 쌀맛.
발효된 맛.
막걸리, 뭐 소주, 맥주, 양주, 와인, 보드카 뭐 여러 개가 있는데 어느 게 가장 좀 맞던가요?
저는 술을 근데 몸이 안 받아서 저는
음, 뻘개지잖아요.
완전 빨개지고, 그리고 형들이랑 마실 땐 거의 텐션이 죽죠.
음.
저는 마시면
음. 나중에 좀 먹여봐야겠어.
안 돼요.
인사불성이 때문에 아주 혼내줘야지.
안 돼요. 아프단 말이에요.
아, 저는 근데 막걸리 먹으면은 되게 다음날 숙취가 심하더라고요. 막걸리랑 보드카 예전에 먹어봤는데 허, 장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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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먹었죠.
보드카랑 섞어 마셔요? 아,
그래서 저는 딱 소주 맥주가 좋은 것 같아요. 소맥
아 맥주?
맥주.
네, 맥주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못 마시지만.
네. 주사 있나요, 주사?
저 주사 텐션이 다운된다니까요.
맞아세요? <laughs> 텐션이 다운돼?
진짜 졸려요.
신- 신기하다.
이게 몸이 이게 이 심장 소리가 일단 들려요.
아,
마시면 쿵쿵쿵. 그래서 안 마셔요.
저는 좀 엄청 좀 업되는 것 같아요. 좀 약간 애교를 부리고.
형이?
아, 술을 진짜 많이 마시고.
거기까지 못 봤어.
요즘에 많이 마신 적이 없어서. 뭐 회식 때도 그렇고.
맞아요.
우리 형들이 <laughs> 귀엽지, 형들이. 엠제이 형, 엠제이 형 귀엽잖아.
형들이? 엠제이 형 완전 하이 텐션 되고 진진 형 거의 진진 형은 진진 형 회식 때 회식 때 저희가 테이블을 돌면서 술을 받잖아요.
다운! 우리 수라다!
근데 진진 형이 대표를 많이 마시는데 <laughs> 진진 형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딴 테이블 가가지고 네, 네. 졸면서 받아요. 졸면서. 그치.
아, 여튼 오늘 이렇게 아이돌 라디오 끝나고 어, 이렇게 퇴근하는 길에 이렇게 브이앱을 켰는데, 여러분 이제 저녁 시간이죠. 저녁 시간이니까 밥 맛있게 먹고요. 사람 하고 싶은 말
맛있게 먹고요. 어, 각자 각자 할 일에 최선을 다합시다.
다음에 또 봐요. 오케이, 그러면 나중에 봐요. 빠빠.
똑같네.
똑같이.